분위기가 어떤지 다들 짐작은 가죠. 막, 아, 막 삭막하고 막 엄청 조용하고 이럴 것 같잖아요. 진짜 그래요. 숨도 못 쉬어요. 막 숨소리가 안 들려. 애들이 다 막 엄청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, 아니, 저 원래 공부를 잘 진짜 저 원래 못해요. 애들 다 공부하는데 저도 막 공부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열심히 막 하는 척 하는데 머릿속에 하나도 안 들어. 최저를 맞춰야 됐기 때문에 너무 조용하니까 숨쉬기도 너무 힘들고 의자 끄는 소리까지 다 들리는 거예요.
아.
그러니까
제이 외국어를 잘 못 보더라도 신청을 해가지고 시험 보면은 분위기가 좋으니까 뭐 잘 볼 거다 해가지고 제이 외국어를 신청해가지고 진짜 그 시간까지 기다렸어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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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응.
그러니까 수시를 보기 전에 그걸 신청한 거였으니까.
응. 근데 이러면 돈 더 들잖아요.
그래서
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. 일단 잘 볼 사람은 어차피 잘 봐.
우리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고 내 인생에 수능 별로 중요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날라리 같은 사람이 같이 볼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
응. 그치 그치 그치. 근데 그런 사람들도 솔직히 오면 조용하게 되어 있어. 좀 지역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서로 수능 본 데가 좀 달라가지고 좀 얘기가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좀 그랬어요. 처음 가는 곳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막 한, 한 삼십 분, 한 시간 빨리 갔어요. 근데 나는 진짜 아무도 없을 줄 알았거든. 다섯 명이 앉아가지고 막 코피를 흘릴 것처럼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거야. 알죠? 수능 날은 맨날 추운 거. 역대급으로 추운 날이잖아. 담요 막 몇 개씩 가져가면 엄마가 아, 그거 따뜻해가지고 졸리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이렇게 왔는데 뭐 히터를 막 트는데 히터가 너무 더운 거야.
사실 이거는 되게 수능을 진짜 봐야 되는 사람의 전형적인 유형이고 저는 이미 수시를 붙어놔가지고 이제 국어를 풀잖아요. 근데 너무 졸린 거예요 그때.
아.
아 너무 졸리다 이러면서 한 삼십 분 보다가 이렇게 보다가 잤어.
어, 전국에 있는 수능생 여러분들이 보면 아주 개빡칠 일이네요.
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나는 나의 친구들을 위해서 밑을 깔아준 거야.
<laughs> 그치.
나는 나가서 자고 일어나니까 그래서 수학 시간이 이래.
잘했어. 이런 사람 아주 잘했어.
그래서 수학 풀다가 또 다 자. 그래서 어 나도 자야겠다.
기부했네, 기부했어.
<laughs> 또 잤어. 그리고 이제 아 밥 먹자 얘들아 도시락 먹자. 도시락 열심히 먹고.
아, 그리고 제일 힘들 때가 점심 먹을 진이 빠지잖아. 근데 그 진이 빠지는 거 곱하기 이야.
아 그렇지. 하긴.
수능이. 분위기도 그렇고 처음 보는 애들이랑 시험지 넘길 때도 숨 막히고 시간이 되어 있을 때 나는 이미 녹초가 되어 있어. 엄청 떨리고 분위기 장난이 아니었어가지고 거기에 완전 기빨렸는데 거기에서 밥을 먹어야 되는 거야. 옹기종기 다 아는 애들이랑 먹으려고 이제 다른 방 가고 막 이러잖아. 아니면 혼자 막 공부하면서 먹는 애도 있고 막 그랬거든. 평소에 먹던 걸 먹어야 속이 편하고 뭐 죽을 먹어야 잘 넘어간다 뭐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하잖아. 근데 나는 밥에다가 고기 있고 막 이러는데 진짜 여기에서 안 넘어가는 거야. 여기 탁 걸려가지고 안 내려가.
친구한테 다 먹으라 그러고 배고픈 상태로 영어를 봤어. 영어를 보면서 너무 화가 나는 거야.
왜?
배고파가지고.
내가 내 밥도 못 먹고 이런다 이러면서?
<laughs> 진짜 막 어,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갈 수가 없어.
뭐 하니까.
영어 듣기 하는데 나 원래 듣기 되게 잘했거든. 근데 진짜 막 하다가 어, 저 잠깐만 하고 있는데 다음 문제 막 넘어가고 <laughs> 미치겠는 거야. 국어도 일단 지문이 엄청 길잖아. 읽는데 이해가 안 가. 그럼 다시 읽고 또 위에서부터 다시 읽고 비문학 이런 거 할 때마다 막 읽으면서 아 이게 뭔게.
아,
음, 그리고 막 밀렸을까 봐 걱정되고 뭐냐 쉬는 시간 되면은 한 명씩 꼭 화장실로 뛰어가서 울어 막.
아, 진짜?
어, 오엠알 뒤에서 걷어오세요 이러면 꼭 한 명이 막 어, 어, 막 이러면서 하면은 선생님도 되게 안타까운데 걷어야 되잖아.
어, 어, 어,
그러니까 미안한데 내줄래? 그냥 뒤에서 걷어와 이러면은 걔가 결국은 <laughs> 이러면서 막 나가. 나가면 막 거기서 이러고 있으면 친구 와가지고 아 괜찮아 그래도 밀려 쓰는 것보단 낫지 막 이 말도 안 되는 막 위로 같은 거 해주고 있고 막 아 진짜 현실적이긴 하니까.
어, 무슨 아, 근데 사실 그게 진짜 현실적이긴 하니까.
난 그냥 교복 입고 갔어. 약간 교복 입고 가면은 그 학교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. 수능 보기 전에는 아 오늘 끝나면 뭐 할까 막 이럴 줄 알잖아요. 아니에요. 일단 집에 가서 잘 생각만 하는 거야. 너무 힘드니까 이게.
정말? 나 수능 끝나고 친구랑 밥 먹으러 갔는데.
나도 이럴 줄 알았어. 그러니까 나 수능 끝나자마자 뭘 하지? 뭐 애들이랑 롯데월드를 가야지 막 이런 생각을 할 줄 알았어. 나도. 끝나고 나서 이제 나오는데 애들 막 울면서 나오는 애도 있고 아 뭐 다 울어 다 울어 막 아, 드디어 끝났어 막 이러면서 내려가는 애도 있고 막 망했어 막 이러면서 나는 내년에도 또 봐야 돼 막 이러면서 내려가는 애도 있고 딱 내려왔는데 엄마 아빠 두 분 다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야. 그 나는 데리러 오실 줄 알았어. 데리러 갈 수 있으면 데려갈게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연락을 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야.
아,
근데 나 너무 서운한 거야 그때. 그래서 내가 아직까지도 얘기해 막. 나중에 연락이 되긴 했는데 결국 친구 차를 타고 집 앞까지 데려다 주셔서 딱 들어가자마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가방 내려놓고 교복 입은 상태로 잤어.
잤어?
이게 진짜 무슨 약간 기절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그날 맛있는 거 먹었지.